안녕하세요. 시장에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가능성이 있는 유망한 아이디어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유망 아이디어 상품 소개 시간입니다. 오늘은 물에서도 쑥쑥 자라는 수경재배 화분 멜로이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화분을 키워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어머니께 선물로 화분을 2개를 받았는데 물을 제대로 주지 못해서 둘 다 죽게 하고 말았어요. 둘 다 선인장 종류여서 물을 많이 필요로 하지 않는데도 말이죠. 이렇듯 기존 화분의 단점 중 하나는 저처럼 식물이 죽고 났을 때 화분 처리가 어렵다는 점이 있어요. 또 하나는 식물을 키울 때 흙 때문에 벌레가 생기기도 하니까 벌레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식물을 좋아해도 화분을 키우는 것 자체가 꺼려지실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벌레는 싫지만 식물은 키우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메이크 정글이라는 회사에서 흙이 필요 없고 향기까지 나는 화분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수경재배 화분 멜로이는 물을 이용해 식물을 키우기 때문에 흙벌레가 생길 걱정이 없고 하단에는 diffusing stone이 있어서 향기까지 날 수 있게 합니다. 수경재배 화분이지만 흙을 대신해서 식물의 뿌리를 잡아줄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하겠죠. 멜로이는 하이드로패드라는 종이를 사용하여 식물의 뿌리를 잡아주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식물이 자랄 수 있게 합니다. 물은 1, 2주에 한 번 갈아주면 되니 언제 물 줬지? 하는 걱정도 덜 수 있어요. 요즘은 재택근무도 많아지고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실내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집 안이나 사무실에 살아있는 무언가가 들어오면 분위기가 확 바뀌는 효과가 있죠. 반려동물을 많이 키운다고는 하지만 내 몸 하나 건사하기도 힘든데 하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분들에게 저는 수경재배 화분 멜로이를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반려동물 대신에 반려식물 하나 들이실 마음 없으신가요? 이상으로 수경재배 화분 멜로이에 대한 설명을 끝마쳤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아이디어 상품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